집합 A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을 원소로 갖고 있습니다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A의 부분집합 X의 개수는 이라고 있어요. 일단은 부분집합의 전체 개수가 몇 개인지 한번 파악해 볼까요? 지금 원소가 몇 개죠? 여섯 개입니다. 이의 전체 원소의 개수 이렇게 하면은 아, 집합 A의 부분집합 개수가 나오죠. 이거는 집합 A의 전체 부분집합의 총 개수가 나옵니다. 그런데 가조건과 나조건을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죠. 자, 가조건 볼게요. X 집합의 원소는 이 이상입니다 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빼야겠네요. 공집합은 원소 한 개는 없잖아요. 그래서 한 개 뺍니다. 얘가 갖는 의미는 바로 뭐예요? 공집합인 경우이고요. 또 빼야겠죠. 자, 원소가 한 개씩만 있는 아이는 그렇죠. 여섯 개가 있죠. 즉 일만 가지고 있는 거, 이만 가지고 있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육까지 이런 것이 총 몇 개입니까? 바로 여섯 개가 됩니다. 그러면 가조건에 의해서 일단 가능한 집합 X의 개수는 이의 육 제곱 육십사에서 요거 일 빼고 육 빼는 거니까 칠 빼주면 얼마 돼요? 네, 오십칠 되겠습니다. 자, 이 오십칠이 갖는 의미는 가조건까지 만족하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나조건요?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곱은 짝수입니다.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적어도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렇죠. 원소 중에서 적어도 짝수가 한 개 이상 들어가 있으면은 그쵸? 곱은 짝수가 되죠. 그러면 반대를 생각하면 어떨까요? 이 오십칠에서, 이 오십칠에서 즉 나입니다. 오십칠 개의 부분집합 개수 중에서 빼버리면 됩니다. 이거는 뭐예요? 오로지 원소가 홀수로만 이루어져 있는, 이루어져 있는 부분집합수를 빼면 되는 거잖아요. 이거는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직관적으로 어, 풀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원소 개수가 이 이상이 되는 거니까요. 그러면 홀수가 지금 일, 삼, 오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. 그럼 일하고 삼만 가지고 있는 거, 그리고 일하고 오만 가지고 있는 거, 그리고 삼하고 오만 가지고 있는 거, 그리고 일, 삼, 오를 다 가지고 있어도 되죠. 원소수가 이상인 거니까요. 전체 몇 개입니까? 네 개입니다. 아, 그러면은 이 네 개를 이 오십칠 개에서 빼버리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경우만 남겠죠? 오십삼, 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그런데 얘도 우리가 공식으로, 계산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일, 삼, 오로만 이루어져 있는 이 집합에서 동일하게 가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몇 가지인지만 파악하면 되죠. 자, 그러면 이의 전체 원소수 삼, 여덟 개 중에서 공집합인 경우 한 가지 빼고요. 일, 삼, 오 원소 한 개씩만 이루어져 있는 거 세 개를 빼버리면은 팔에서 사 빼니까 사. 이렇게 해서 이 값도 얘랑 일치한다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세요.